더스티 슈퍼홀릭을 시공한 지 약 한 달 정도 된 2011년식 머스탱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약 한 달 동안 밖에 노상 주차를 하고 일을 마치고 붙이고를 반복한 차량입니다. 물세차만 해서 드라잉을 했을 때 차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본 차량을 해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약 한 달 만에 세차를 물로만 했어요. 물로만 하고 드라잉만 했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차 도장면이 이렇게 명암이 검게 짙게 일반 건물차와는 틀리게 많이 광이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세차하는 건 권장하지는 않고요. 그래도 최소 2주에 한 번 정도 조금 이제 차 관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 세차 하시고, 그래도 이제 한 3주에 한 번씩은 거품 세차 해주시는 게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고요. 좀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한 달 후에 물로만 세차해도 차가 이렇게 깨끗해지고 코팅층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운 겨울날 손에 물 묻혀가면서 고생하시면서 세차하지 마시고 슈퍼홀릭 사용하셔서 간편하게 세차도 해보시고 이렇게 광도 번쩍번쩍 나게 사용 한번 해보십시오. 이상 테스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